오늘날 교회는요, 그야말로 타락되어도 너무나 많이 타락되어 있어요. 이는 그야말로 타락의 범주를 벗어나 썩어질 대로 썩어 아주 문드러진 부패한 냄새가 온 세상을 진동시킬 정도로 교회들의 그 활약상을 보면요, 너무나 기가 막혀요. 그래서인지 계시록에서 밝히는 성경의 수신자가 누구냐면 바로 이 땅의 교회들임을 밝히고 있어요. 일곱 촛대가 바로 종교 세계인 전체 교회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러므로 아시아의 일곱 개의 사건이 바로 계시록의 요지구 주체가 되고 있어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이라. 특히 계시록 십육 장에서 십팔 장은요, 대접 쏟는 이야기로 바로 진노의 대접인데 오늘날 큰 교회의 치부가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 모습에서요, 재앙의 심판을 충분히 엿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칭 기독교라 자처하는 대형 교회들이요, 하나하나씩 무너지고 있는 현상들이요, 바로 이를 잘 나타내고 있어요. 이 땅은요, 안개와 같은 곳이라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고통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아울러 탐욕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요, 배반자, 멸망자, 구원자 이 세 가지만 정확히 알면요, 성경을 통해서 평안을 얻을 수가 있게 돼요. 처음에 아담이 배반했어요. 명하여 먹지 말라는 것을 먹은 것이 이게 바로 배반이에요. 배반하니까 뱀에 의해서 잡혀 먹히다 보니까 온통 사단, 그야말로 뱀의 세상이 된 게 오늘날 교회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뱀을 잡고 보니요, 계시록 이십 장에서 용이 뱀이거든요. 용을 잡으니 옛뱀, 곧 마귀 사단이다. 뱀, 용, 마귀는 똑같은 사역적 명칭이에요. 거기서 다시 구원, 구원주가 나와요. 따라서 노아나 에녹이나 아벨처럼 은혜를 입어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요. 이들이 전부, 이들은 전부 그리스도의 그림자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요, 노락질하는 데만 정신이 집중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이와 같이요, 창조주 하나님을 거부하면서요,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라 여기며 교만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어 추방이 되어, 하나님과 분리된 삶, 즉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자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것이 지옥이에요. 지옥은 인간이 죽어 하나님이 강제로 보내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이 땅의 사람들이 스스로 선택하는 곳이에요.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가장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한 곳, 가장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해요. 이들의 대부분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나름의 사상과 생각을 투입해서요, 현금을 갈취하고 노략하는 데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날의 종교 세계가 이러한 노락질로 가득 차다 보니 미가서에 일찍이 이리때인 목자들에 대해 상세히 밝히고 있어요. 어, 미가서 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은요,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두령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들아, 청컨대 들으라. 공의는 너희가 알 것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남비아 속 가운데 담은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에 악하던 대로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우시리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는 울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흑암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낯이 캄캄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요. 어, 여기 야곱은요, 이스라엘 자손으로요, 교회의 지도자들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해서요, 입으로 평강을 외치나 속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교인들을 굶어 삼아 먹을까만 궁리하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미가서에서 밝히고 있어요.
아울러 성읍이 가마솥이고요. 목회자들이 치리자들이에요. 이들은 교인들의 가죽, 다시 말해서 헌금을 벗기고 헌금을 빼앗기 위해서 가죽을 벗긴다는 거예요. 평강을 기도하면서 잘된다, 잘된다 외치나 이게 다 거짓이라는 거죠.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는 자들한테는요, 낯이 없고 낯이 비치고 구원이거든요. 그 낯이 없고 밤, 밤은 사단이고 바로 심판이고 마귀예요. 밤을 만나나니 세상이 혼돈하고 공허해진다. 하나님께서 찾고자 하는 선민들은요, 이러한 어둠의 혼돈 속에서 하루속히 빠져나와야 돼요. 그런데 안타깝게요, 거의 대부분의 교인들이요, 자신의 영혼이 불모로 잡혀 있음에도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고요. 일부는 깨달아도요, 갈 바를 몰라서 허둥대고 있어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해요. 그래야 흔들리지 않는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따라서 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육신의 생각 자체가 성경에서 말하는 죄고 사망이에요. 또한 미련한 자의 생각도 죄예요. 그러므로 목사한테 속지 않아야 돼요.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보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첫째는 육신의 생각이 죄예요. 아담과 하와는요, 이 뱀, 이 사탄의 말을 듣고요, 하나님의 명을 어겨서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난 거예요. 그때부터 사람한테는요, 사탄의 영이 들어갔어요. 따라서 사람 자체가 다 거짓되고 악인이다 그랬어요. 목회자가 성경 말씀을 전하면서요, 사람 소리는 뭐냐면 바로 육신의 생각이에요. 육신의 생각을 내면은요, 그 입술에서는 악한 소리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요, 십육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에 대해서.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그리고 셋째는 탐심이에요. 돈을 벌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일은 열심히 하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말라라는 그런 뜻이에요. 돈에 집착하다 보면요, 마귀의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돈을 사모하지 말라고 경계한 것이지 일을 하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니거든요.
땀 흘려 일하는 것처럼요, 아름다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물질의 축복도요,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예요. 주어진 일에 열심을 내되 물질에 집착하지 말고 그 돈을 선한 일에 활용하여 쓰다 보면요, 그도 값진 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한 연고라. 믿음으로 쫓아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든 것이 죄니라. 따라서 땅에 있는 자들은요, 육신의 생각을 갖고 세상 일을 하거든요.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않고요, 세상의 일, 다시 말해서 육신의 생각을 하는 자들은요, 다 죄인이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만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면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니라. 이 세상 사람들이 육신적으로 하는 것은요, 다 첫사람 아담 안에 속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인 말씀으로 가는 사람은요, 둘째 아담에 속한 자들이에요. 이들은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심령 안에 거처를 삼고 있기 때문에 생명의 말씀만 전하고 또 그의 뜻대로 행해요. 그러기에 성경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이 있으며 그 자체가 힘이며 능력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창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가 되었듯이 새 창조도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시작되어지고 완성되는 거예요. 첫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요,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어요. 이를 깨닫지 못한 자를 뭐라 그러냐면 성경에서 소경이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 이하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께서 그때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냐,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본다고 하니까 죄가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은요, 자신들은 율법대로 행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들이야말로 하나님을 다 안다고 착각했어요. 그랬기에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신 실체이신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 거예요. 그런 그들을 향해서 주님이 그들한테 너희가 바로 소경됨을 인식하라고 일갈하신 말씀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을요 온전히 깨닫지 못하면은요 그 자체가 소경이요, 소경 또한 죄로 인한 것임을 밝히신 거예요. 성경의 기록 목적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 생명의 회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것이에요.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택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담아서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로 회복시켜 가는지를 나타낸 책이에요. 따라서 모든 성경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의 옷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돼요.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일이 무엇냐면요, 바로 늘 성경 육십육 권 안에 말씀에 임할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 삶이 될 때 그 심령 안에 바로 천국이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 교회들이 정확하게 좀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안타까워요.